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12월 8일 금요일이고요. 11시 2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수이, 보라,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지금 현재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 수익 중인 모습 실시간 영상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죠. 특히 또 2년 만에 비트코인이 무려 6천만 원을 돌파한 상승장이지만 여전히 수익 내기 어려우시죠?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지속적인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서 급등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정보방 언제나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 절대 혼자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수익 종목도 쉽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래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이번 산타랠리 연말 불장 확실하게 준비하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오브스코인 가지고 왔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완벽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단기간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에요. 정말 짧고 쉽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오브스코인 일봉 차트이고요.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두 개의 추세선을 미리 지금 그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패턴은 수많은 삼각수렴 중 하나로 정확하게는 페넌트형 패턴이라고 불리는데요. 여기서 페넌트란 깃발을 뜻하죠. 10월 초에 시작된 급격한 상승에 대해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형성되는 패턴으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위아래 대칭된 삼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보면 깃대에 뾰족한 깃발이 달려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또한 일반적인 삼각수렴과 다르게 급격한 변동 이후 나타난다는 게 이 페넌트형 패턴의 고유 특성입니다. 그 다음 고유 특성으로는 오브스 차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깃대에서는 거래량이 급증하다가 깃발이 진행이 될수록 거래량은 점점 감소하는 성향이 있고요. 이런 수렴의 끝에 다다르게 되면서 거래량이 다시 회복됨과 동시에 수렴 상방 돌파를 하며 단기간 폭등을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딱 거래량이 회복이 되기 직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지금 저 좌측 상단에 예시를 띄워드렸는데요. 예시 한번 잘 보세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예시와 상당히 흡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미리 그어드린 이 중간 60.9원 매물대를 중심으로 위아래 반복적으로 규칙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자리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죠? 정확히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으면서 동시에 수렴 끝부분에 근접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페넌트형 패턴은 수렴 끝에 다다르면서 거래량을 회복해주며 단숨에 수렴 상방 돌파하고 단기간 급등을 보여주는 상승 깃발형 패턴입니다. 즉 조만간 수렴 끝에 다다르며 추가적인 거래량이 실린 역대급 강력한 상승 돌파를 기대해줄 수 있는 저렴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단서들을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자세한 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보시는 폭발적인 수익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절대로 긴장의 끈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번 연말 시장만큼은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실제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래요. 장담컨대 이번 연말 불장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지금까지 도읽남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